자, 오 단원. 자, 오 단원 레벨 삼 일 번부터 문제풀이 시작합니다. 자, 정의역이 x가 양수인 미분 가능한 집합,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라 그랬어. 자, 여기서 지금 가조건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양이라고 했고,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주어진 식이 성립한다라고 얘기했어. 이만큼. 자, 모양을 보고 대충 좀 파악해 주는 게 필요해. 여기서는 일단 문제에서 지금 구하라는 게 지엑스가 에프엑스분의 엑스세제곱 형태야. 그리고 구하라는 건 지프라임의 이제곱, 요 놈을 구하라는 거야. 그럼 결국은 gx 미분해가지고 이제곱 넣어주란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일단은 <clears throat> 일단은 지엑스를 미분해서 지프라임엑스를 만들어. 지프라임엑스를. 자, 지프라임엑스는 목 미분해야 되니까 에프엑스의 제곱분의, 자, 위에는 미그금이 삼 엑스의 제곱 곱하기 분모 그대로 빼기 앞에 거 그대로 분모의 미분. 자, 요런 식으로 모양이 만들어지겠지, 그지? 자, 근데 나 조건에서 지금 보니까 삼 곱하기 에프엑스 빼기 x 에프프라임엑스라고 돼 있어. 분자에 있는 게. 지금 모양상으로 봐도 여기 있는 에프엑스의 제곱이 분모로 와주면, 분모로 와주면 지금 위에 있는 요 모양하고 지금 지프라임엑스의 모양하고 딱 맞아 떨어지지, 그지? 그러니까 생각을 요렇게 해줘야 돼. 에프엑스의 제곱 요거 분의 x제곱은 어거지로 뒤로 꺼내. 그러면 삼 곱하기 에프엑스 그 다음 빼기 x 에프프라임엑스 여기에 곱하기 x제곱, 요 형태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럼 요거는 나 조건에 나와 있는 나 조건에 나와 있는 이 부분과 똑같은 거지, 그지? 요 부분하고. 근데 거기에 x제곱이 곱해지니까 결론은 x의 세제곱 사 엘엔엑스 더하기 일. 자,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면 이게 바로 지프라임엑스라는 거야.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짓거리는 지프라임의 이제곱이지, 그지? 그럼 이제곱을 x자리에다 그대로 집어넣는다. 그러면 요거는 이의 여섯 제곱 되고, 그리고 사 곱하기 ln 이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일. 그럼 요 부분은 계산 조금 더 해주면 얘가 이가 되니까 결론은 뭐? 구 곱하기 이의 육 승. 자, 요게 답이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 요놈. 자, 레벨 삼 치고는 되게 소프트하게 시작했네. 자, 다음 문제 봅시다.